헷갈리시죠? 네, 마녀사냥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네, 제가 끝까지 다 할 테니까 뒷부분만 두 번 후창해 주세요. 협회갑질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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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협회방안 박탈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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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격 박탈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웬 말이냐? 구제방안 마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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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행차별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마녀사냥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될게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저희는 언어재활사가 될 지성이니까 끝까지 질서 잘 유지하고, 그리고 남은 쓰레기나 이런 거 잘 정리하면서 끝까지 자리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행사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사이버대학교 집회 사회를 맡은 교무처장 윤은경입니다. 그리고 지난 1차 집회 때부터 함께 또 하고 계시고 오늘 공동사회를 맡은 박창순 학생 소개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대구사이버대학교 4학년에 재학 중인 박창순입니다.
네, 지금부터 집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추운 겨울에 영하권의 날씨에도 불구하고 주말에 가족과 함께 있어야 될 이 소중한 시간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정당한 권리를 지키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 집회는 11시부터 오후 3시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발언, 구호 제창, 시민들에게 호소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모든 순서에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참석하신 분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종국 특임 부총장님 함께하셨습니다. 박상희 기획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조진우 사무처장님 함께하셨습니다. 교수회 의장 정성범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언어치료학과 한지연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놀이치료학과 홍주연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전기전자공학과 김춘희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사회복지학과 김한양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사회복지학과 최현탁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사회복지상담학과 송인욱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특수교육학과 김영걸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그리고도